33번 지문입니다. Over the last few centuries, 지난 몇 세기 동안 humanity's collective prosperity, prosperity 하면은 그 부유함, 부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인류의 집합적인 부가, 이게 주어죠. Has skyrocketed. 이렇게 급격하게 치솟는 거를 skyrocket이라고 합니다. 동사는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했다. As는 뭐뭐에 따라서라는 접속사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Technological progress has made us far wealthier. 아, 여기 이제 5형식이 쓰였네요. 그러면 기술적인 발전이, 진보가 has made, 만듦에 따라서. 자, 근데 누구를 뭐 하게 만들었죠? 우리를 far wealthier. 비교급 앞에 far가 쓰이면 훨씬이라고 해석하죠. 훨씬 더 부유하게 만듦에 따라서. 그런데 언제보다요? Than ever before 했으니까 그 어느 때보다. 자, 첫 번째 문장 잘 됐죠? 자, 이렇게 부유함이, 인류의 집합적 부가 증가했으니까 이제 이걸 나눠야죠. To share out those riches. 자, 이러한 부유함을, 부를 나누기 위해서 almost all societies, 여기가 주어죠. 거의 모든 사회들이 have settled upon, 구동사로 많이 쓰입니다. settle upon 하면은 뭐 결판을 내다, 결정짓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부를 나누기 위해서 대부분 모든 사회가 어떤 메커니즘을 결정을 했대요? 채택을 했대요? 마켓 메커니즘이니까 시장 메커니즘이죠. 그래서 전 세계 대부분 나라가 이제 이 시장 경제에 이걸 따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컴마 다음에 ing인데 사실 요거는 이제 분사 구문인데요. 뭐 이제 접속사가 따로 이렇게 있다고 해석을 하기보다는 우리 컴마 which의 용법 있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 그래서 뭐 컴마 which is 요 정도가 이제 생략된 분사구문 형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꾸며주는. 그래서 이 마켓 메커니즘은 보상을 해주는데 사람들한테 in various ways, 다양한 방식으로 보상을 해주죠. 근데 뭐에 대해서 보상을 해줘요? For the work that they do. 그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고요. And the things that they own. 그들이 가진 어떤 재산들, 소유한 것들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게 바로 마켓 메커니즘이죠. 됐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여기 1, 두 번째는 여기가 2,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보상을 해주는데 각각을 꾸며주는 관계사들이 있었던 거죠. 자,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죠? 그래서 관계사 나오기 때문에 동사 나오는 것들도 확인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발전이 항상 긍정적인 측면만을 가져오진 않죠. 덩달아 그 어떤 기술이나 이런 걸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제 불평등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더 심해지는 게 사실은 또 시장 경제의 단점이기도 하죠. 보세요. But rising inequality. 자, equality 하면은 평등인데 in이 들어갔으니까 불평등입니다. 증가하는 불평등이. 자, 동사는 has started. 자, 여기로 이제 이어지는데 그 불평등을 꾸며주는 이제 삽입구절식으로 요 사이에 들어왔죠. Itself often driven 했으니까 이거는 과거 분사가 앞에 있는 inequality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럼 이제 driven은 뭐뭐로 인해서 생겨진이라고 그 수동의 느낌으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뭐에 의해서 생겼대요? By technology. 기술 그 자체, 그 자체가 기술로 인해서 생긴 게 바로 불평등이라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comma which is 이런 정도가 생략돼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관계사 생략하고 그 다음에 이제 is 뭐 이렇게 being으로 할 수 있는데 또 생략하고 이렇게 나온 분사구문 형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수동 분사구문. 자, 이렇게 해놓고 수동분이라고 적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 불평등은 has started, 시작을 했는데 뭐 하기 시작했대요? Put something under strain 했어요. 그러면 무언가를 strain 하면은 부담, 압박, 스트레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무언가를 압박, 부담 아래 두었다. 그러니까 즉 이제 좀 쉽게 말하면은 부담을 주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put that mechanism, 그 메커니즘에 부담을 주기 시작했다. 불평등이. 자, 다음 문장 계속 가볼게요. Market 시장은 자, already provide 이미 제공을 하죠. 자, 뭘 제공하냐 봤더니 immense rewards 막대한 보상을 누구에게 제공해요? To some people 일부의 사람에게는. 하지만 자, 여기서는 이제 leave something with, leave A with B라는 패턴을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메모를 해주세요. Leave A with B 하면은 A에게 B를 남기다. 그래서 but이라는 접속사 때문에 leave라는 동사 나오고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뭘 남겼대요? Very little. little이 이렇게 a가 없이 나오면 부정문이죠. 그래서 거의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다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죠. 과거는 아니니까 않는다 이런 식으로 현재로 해석을 해줍시다. 됐죠? 그 다음에 다음 문장 and now 그리고 이제 technological unemployment 많이 나왔던 단어죠, 그쵸? 이제 그 고용이 안 되는 실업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기술 혁신에 따른 어떤 실업은 Threatens 이 동사죠. 위협한다. 자, 근데 어디에 위협을 하냐면 아, threatens to 하면 이제 그 뒤에 동사가 나오면 같이 이렇게 좀 뭐 우리 need to 동사 나오는 것처럼 이제 같이 이렇게 한 동사의 의미상으로 봐도 괜찮습니다. 우리 뭐 need to 동사 나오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 해야 한다라는 느낌으로 해석하는 것처럼 threaten to 동사가 나오면 뭐뭐 할 뭐 위험이 있다, 우려가 있다 이 정도로 해석해 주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다시 기술 혁신에 의한 실업은 뭐뭐가 될 우려가 있다. 그럼 뭐가 될 우려가 있대요? A more radical version, 더 급진적인 형태가 될 우려가 있다. Of the same story니까 같은 이야기에. 자, 뒤에 이제 컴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 이어지죠? 분이라고 써놓고 take place는 일어나다, 발생하다죠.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particular market, 특정 시장에서 발생을 하는데 자, 뒤에 있는 관계사가 꾸며주는 특정 시장입니다. We rely upon the most. 원래 rely on, rely upon 하면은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죠. 요 뒤가 빠져있는 목관대 생략 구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꾸며주고 우리가 가장 많이 의존하는 특정한 시장에서 발생을 한대요. 즉 거기가 어디냐? The labor market, 노동시장이라는 거죠. 자, 쉽게 생각해보면 여러분 그 인공지능의 발달, 이런 뭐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 만약에 상용화 되면은 뭐 트럭 운전사나 택시 기사들 일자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사라지죠. 그렇죠? 알아서 이제 운전 목적지까지 다 이렇게 사람들이 실어다 주는데 지금 택시 운전사들은 그럼 그런 것들을 의해서 일자리를 다 잃어버리게 되는, 그죠? 이런 노동시장에서 이렇게 좀 부정적인 급진적인 형태가 나올 우려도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종합해 주는 게 마지막 문장이죠. as는 뭐뭐에 따라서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시장이 begins 뭐 하기 시작한대요? To break down. 무너져 감에 따라, 무너져 가기 시작함에 따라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will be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다. 근데 어떤 위험이에요? Of not receiving a share. 이 몫이죠, share는. 그런데 뭐의 몫이에요? Of society's prosperity at all 했으니까 이 사회에 이제 지금 뭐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사회가 전반적으로 부가 증가됐다고 했잖아요, 처음에. 근데 그러한 사회의 부에 그 몫을 받지 못하게 될 위험에 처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해했어요? 자, 이렇게 not 나온 다음에 이제 at all 하면은 전혀 뭐뭐가 아니다라는 뜻이죠. 자, 요거는 이제 끝까지 가는 게 좋겠네요. Not at all 이걸 같이 보는 게 좋겠네요.
자, 이렇게 꾸며주고 또 여기서는 또 이제 앞에 있는 share를 꾸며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내용을 정리하면 기술 발전으로 전체적인 인류 전체적인 부는 증가해 왔지만 문제는 모든 사람들이 그걸 공평하게 누리는 게 아니라 가진 사람은 더 많이 가지게 되고 못 가진 사람들은 더 오히려 가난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여기서 설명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